여호수아서 19장입니다. 여호수아 19장 49절에서 51절 다 같이 일어나십니다. 49절에서 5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51절 제가 다시 앉으세요. 앉으세요. 제사장 엘르아살, 눈의 아들 여호수아, 제사장과 지도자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 각 지파별로 지도자들이 실로에 있는 성전에서 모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성전에서 제비를 뽑아 기업을 나눴습니다. 이거는 뭘 말하냐면 사람이 야 이거는 네가 가져라 내가 가져라 이렇게 나눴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력에 의해서 나눠진 기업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우리 옆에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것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업이 있어요. 저는 그것 때문에 목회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목회길 들어오는 게 싫었어요. 얼마나 하나님께 반항했는지 몰라. 그러다가 뒤지게 맞았어. 나중에 머리까지 다쳐가지고 사람 구실 못하게 안 한 저를 병신으로 만들어놨어. 회개하는 과정에 6개월 동안 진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성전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머리를 치유해 주셨어요. 몇 년 전에 제가 뇌 사진을 찍었는데 와, 흔적도 없이 뇌 사진이 깨끗해요. 할렐루야. 근데 올해 얼마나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지 약간의 뇌경색이 왔어요. 약간의. 그것 때문에 지금도 이 손가락 두 개가 조금 감각이 무딥니다. 후유증 때문에. 그래서 아침마다 제가 목욕탕 해가지고 땀물, 찬물, 뜨거운 물에 이렇게 딱 날라면서 제 몸 컨디션 조절을 합니다. 새벽녘 끝나고 바로 가요. 사실은 제가 이제 그 허리 수술을 하고 몸이 성하지 않는 상태에서 50일 만에, 정확하게 50일 만에 다시 강단에 섰거든요. 강단에 선 이유는 우리 재정부 우리 장로님의 표정이 그냥 다운돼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헌금이 절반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배수가 떨어졌다는 거, 우리 부목사님들한테 예배수를 제가 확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50일 동안 부재하는 기간에 뚝 다운된 거예요. 그래서 성치 않는 몸으로 제가 다시 강단에 선 거거든요. 그래서 걱정들 많이 했어요. 뭐 의자 갖다 놓고 앉아서 설교하시면 안 되냐고. 아니라고. 내가 쓰러질 때 쓰러지더라도 내가 서서 강단 붙들고 설교하겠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복귀를 한 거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왜? 교인들한테 존중받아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건 내가 이마저도 하나님이 싫어하신구나. 교회를 정결케 하라. 예수님이 공생 시작할 때 맨 먼저 뭔 줄 아세요? 성전 척결입니다. 공생의 마지막에 또 한 번 하셨죠. 성전을 척결하는 거. 성전 장사꾼들, 사이비들, 종교인들 다 내쫓았어요. 그 때문에 죽으셨고요. 그 때문에 빌미가 돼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겁니다. 개혁이라고 하는 거는 쉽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해야 돼요. 그래야 그 공동체가 살아요. 아멘이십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숨어서 자기 권리만을 주장하는 사람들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교회를 위해서 뭘 했는데 목숨을 바쳤어요? 아니면 헌금을 드렸나요? 한 게 뭐 있는데. 우리 교인들 막 눈물로 기도하고 매일 하나님 앞에 가난한 사람들까지 전부 헌금하면서 성전 건축했는데 이 교회를 흔들어요? 무슨 권리로? 무슨 권리로 그거 해요? 필요 없어요, 그 사람들은. 지금 가나안 축복 6가지 원리가 있는데요. 제가 부제로 가나안 유업을 향한 임계질량 따라합시다. 가나안 유업을 향한 임계질량. 오늘 제목입니다. 가나안 유업을 향한 임계, 이게 부제목이에요. 자, 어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다가 다 못 다 드렸는데요. 안 준 것은 더 귀한 것을 준다는 사인이다. 따라합시다. 안 주신 것은 더 귀한 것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첫 번째입니다. 믿습니까? 지금 허락하지 않는 것은 더 귀한 것을 주시려고 하나님이요 그거를 잠정 보류하고 있는 거예요. 옆에 사람이 진짜는 아직 오지 않았다. 할렐루야. 진짜 배기는 지금부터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진짜 배기는 지금부터면 저는 늘 매일매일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먹고 삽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를 먹고 삽니다. 오늘 또 기대를 하거나. 근데 오늘 제가 하나님 보여주신 꿈 얘기를 했는데 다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존경하는 우리 전 총회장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예, 그분이 지금 타지에 나가 계시는데 내가 그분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그분은 요즘 목사님 어떻게 사세요? 나하고 같이 사고 싶으면 와. 근데 안 해요. 내가 왜 가요? 나 할 일이 남아있는데. 그랬어요. 아멘. 우리 집사람도 잘하는 분인데 집사람은 같이 동행해서 그분 만났는데 이분이 기억하냐니까 우리 집사람 기억을 못해요. 기억을 못해요. 하나님은 그 기억에서 지워버린 인물이죠. 그 얘기는 안 했어요. 제가 오늘 새벽에. 총회장입니다. 아주 존경받는 분이에요. 나랑 같이 쉬자. 그래서 아니요, 나는 할 일이 남아있어요. 그랬어요. 꿈에. 여러분이 다니엘이 그랬잖아요. 꿈은 하나님이 침상에서 주신 계시라고. 다니엘이 그렇게 말했어요. 꿈은 하나님이 침상에서 주신 하나님의 계시다. 다니엘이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영몽은요, 이런 절대 우리가 상상한 위의 스토리입니다. 영몽은 달라요. 이런 흔한 허몽, 개꿈하고는 달라요. 메시지가 분명해요. 전혀 생각하지 않는 메시지를 툭 던져요. 하나. 그게 영몽이에요. 제가 오늘 아침 말한 것 같아요. 따라합시다. 안 주신 것은 더 귀한 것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지금 허락하지 않는다 해서 여러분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속엔 다 있어. 하나님의 스케줄 속엔 다 있어. 내가 어느 날 너에게 이걸 줄 거야. 이것이 나의 계획이야. 너는 모르겠지만 내 아들아 내 딸아 조금만 기다려. 아멘. 너는 이상한 똥 같은 걸 기하지만 나는 너를 위하여 보화를 준비해뒀단다. 내 손에 쥐어져야 내 것입니까? 저는 그걸 안 해요. 하나님 언약한 것은 이미 취하여 버립니다. 믿음으로 취해버립니다. 따랍시다. 하나님 언약한 것은 이미 내 거야. 믿음으로 선포해버립니다. 그럼 나중에 그것이 와요. 내게 와요. 믿으시면 손 들고 아멘 합시다. 나중에 그게 내게 옵니다. 서서히 와요. 처음에는 안개 속에 있는 뭐처럼 아주 희미한데 나중에 가까이 가면 아주 뚜렷해져요. 이걸 우리가 취하는 비전입니다. 비전 성취예요. 우리 교회 풀스토리가 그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성전 지란 상상도 안 했습니다. 저는 꿈을 꾼 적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쑥 밀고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설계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여기 지금 새벽 예배 드리는 우리 집사님 가운데 우리 교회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는 거예요. 목사님, 제게 꿈으로 보여준 그 모양 그대로예요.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 레위지파를 열외시켰죠. 주지 않았죠. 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지파를 먹여 살려라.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구별된 존재들이다. 할렐루야. 레위지파. 그들을 위해서 십일조를 그들의 몫으로 썼습니다. 십일조 받은 것에 또 그들의 십일조를 모여 구제했습니다. 놀랍잖아요. 굶기지 않아요. 하나님은 굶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은요, 하나님 방법으로 지키십니다. 근데 거듭나지 않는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요, 오리무중에 왜 교회가 이러냐고, 왜 전부 다 세상적인 기준이에요. 그들에게는 언약도 없어요. 비전도 없어요. 꿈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뭐 하시는 것에 대한 기대감도 없어요. 믿음도 없어요. 믿음이 없는데 무슨 순종이야. 믿음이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그렇게 살지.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가 죽어버린 광야 1세대처럼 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시키고 가나안 땅을 주려고 끄집어냈는데 믿음의 그릇이 안 되니까 다 죽였어요. 다.